어, 이거 사이온도 그럼 가야죠.
개재미인데 이거 미쳐버리겠네.
이거 재밌어.
졸라 재밌어.
약간 타격감도 괜찮고.
어 맞아, 타격감이 되게 좋아. 그리고 속도감도 되게 좋고.
음, 맞아. 속도감도 좋고.
I do not care who makes the kill, as long as I can observe it die.
아, 뒤쪽을 딱 차지하면서 캐릭터 혼자 있을 때
Ha ha! Hey, challengers, you better watch out for me.
레이저 쏘면
<laughs> 지브롤터 맞들려 버리셨다.
레이저로 조이를 끊고 시작한 싸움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가스실 메타 간다.
지브롤터로 첫 우승했다.
This is your champion.
우리 이번에 이번에는 뭐 이번엔 뭐예요?
지브롤터가 잘,
그냥
아, 근데 내가 방금 어, 챔피언 문제다 우리.
지브롤터가 잘 어울려.
내가 방금 느낀 건데
네.
제가 알롱조보다 잘하지는 애는 아니었잖아. 우리 이겼잖아. 왜 그랬냐면은 우리가 제 플레이 쟤랑 말 안 해도 막 맞춰줬잖아.
음 맞아, 플레이를 맞춰줬지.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우리 너무 따로 노니까.
그리고 쟤도 어떤 플레이 해야 되는지 알아가지고.
아, 우리도 다 아는데 앞에
저 가짜야, 가짜.
왼쪽에
저렇게 빨리 가는 거 미라지 분신이야.
어 뭐야 이거.
나 왼쪽에 내릴게, 왼쪽.
아 무기가 안 나와? 실화야?
사이온 그냥 뒤로 뺐으면 좋았는데 이게 본인 팀을 너무 믿은 것 같아요.
이투 이투
어, 올라와 줄 거라고 약간.
아,
권총 권총 한 자루.
Body shield here. Level one.
나 샷건 한 개.
이 마을에 내렸나? 그래서
우리봇한테.
내린 거 같던데.
아, 미드야까지
올라가자.
나오면 좀 이제 힘들어지는데요.
일로 가자, 일로.
Contact with. Let's go here.
문 열렸어. 문 열린 거야, 뭐야?
열려 있는데.
이러면 또 게임 뭐 말리기 시작합니다.
안 열리고.
지금 사이온 사이온 없어요. 여기서 아, 용 먹고 좋았거든요. 용 먹고 뺐으면 되죠. 사이온이 이제
아, 하나 더 위로 올라. 아, 여기 열렸다.
I say we move this way.
건너편.
여기 longbow.
올라가. 사이온 여기서 계속 올라가다가 계속 올라가요.
위에, 위에?
예, 좀 빠졌어야
아, devotion 먹음 일단.
위에, 위에. 어, 저기서 쏜다. 아, 쏘지 마. 쏘지 마.
어디?
쟤네는 반대편에 내렸구나.
여기 세, 세 명, 세 명 다 나눠져 있어. 왼 오른 왼, 왼 오른 가운데.
해줬어도 나쁘지 않았다고
뭐 이걸 만든다고?
어, 한타를 좀 하지 않는 걸 선택하면서 그냥 용만 이득만 보고 빠지는 걸 선택하면서 약간 서로 원하는 게 달랐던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예, 사이온 같은 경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Target over there.
어, 이거 지금 한타 약간 이런 느낌.
아, 애매하다.
여기로 하나 일단.
Enemy over there.
십사, 이십오? 그 여기 들어간 거 십사, 이십오.
이거 합산이라서 아마 이십오 다 들어간 걸 거야.
Reloading.
아, 오케이.
나도 삼십사 까놨고 그럼 오십 까인 거고.
느낌이 아닐까.
뛴다. 형 날아가는 거 보이죠?
아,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두, 두 대 맞췄어.
아, 알, 날때 뭐야?
형 그 형 왼쪽에 하나 있어 여기.
다운. 페파.
어, 다운.
저기 상자에.
그 옥상에 있는 거 잡은 거예요?
아니 아니 어, 옥상에 있는 거.
옥상에 있는 거 잡았어?
야, 여기
다시 따라오고.
형 형제 옥상.
우리 온길 우리 온길
형제 옥상.
이게 사실은 이렇게 소강 상태일 때 어 이거 내가 observing을 할 수 있으면 해설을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는데 내가 내가
우리 온길. 붙을게.
어, 야, 뒤치기 창식이야. 니 뒤, 니 뒤, 니 뒤.
내가 원하는 대로 해야 되잖아. 어 약간 해설을 할 수 있는데 뭐
나이스 브리핑.
페파 살리는 거 봐야 돼.
해설도 마찬가지인데가 뭔 소리예요. 뭐 당연히 저 해설들도 그렇지.
살리나 보다. 연막 같다.
어쩌라고요.
간다.
쓰러뜨렸고 이제 페파만 잡으면 돼. 페파 다시 짚라인.
짚라인, 나 짚라인 따라갈게. 짚라인 따라갈게.
잡았어. 끝 끝 끝 끝.
어? 아, 저 황금인데.
아 상자 철거.
아, 황금 박스.
아니야, 올라올 거야.
그리고 약간 그
황금 박스 떨어졌어.
안 올라오냐? 미안하다.
황금 박스 떨어졌어. 나 봤어.
아, 미안.
상황을 보여주고
박스가 떨어지는 걸.
미안하다고.
저 같은 경우는 불리한 상황을 준비하는 스타일이라
나는 봤다고. 황금 박스가 강 사이로 떨어졌어.
아니 씨바 잡아도 지랄이네.
내가 잡을 수 있었는데 황금 박스. 황금 박스야, 너 어딨니?
아니 해설을 잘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떨어지면 황금 박스가 올라오, 올라오지 않을까?
<laughs> 무슨 자가, 작용 반작용이냐?
<laughs>
<laughs> 작용 반작용이.
어 미드 포탄 밀었어요.
제 일부러 탄 거 같지 않아요? 저 정도면?
얻은 게 없다. 핫존이었는데. <laughs> 저거 풀템이었는데, 씨.
<laughs>
우린 얻은 게 없다. 우리 가야 돼, 습지로.
윙맨 있다.
조용히면 먹었어요. 조준 조준점 있는 사람.
없어.
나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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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이거? 총 있노 지금.
나 같은 경우는 막 여기 아 여기 와드가 혼자 있네요.
시체 파밍은 했어?
아 뭐 와드가 아 와드가 여기 사이좋게 둘이
네, 했는데.
패스파인더 있는.
있네요. 얘네 무슨 얘기하고 있을까요? 이런 쓸데없는 얘기하는 해설 있잖아.
내 앞에.
어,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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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내 옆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약간 소각 상태일 때 있잖아.
멀어 멀어 맵바 멀어 개멀어
롤 롤이
어, 나 죽어요.
개멀어.
이렇게 롤이 소각, 소강 상태일 때 계속 서로 대치만 하는 게 많잖아, 프로 경기는.
어우씨 나 막았어. 내가 막았어.
근데 그럴 때 그런 거 이제 할 수 있는데 이 개인 방송 유튜브
뭐야 이거? 아씨, 아씨.
누구 상식 거지?
우리 우리 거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뭐 사실은 뭐
오케이. 나 왼쪽으로 크게 돈다.
어떻게 알았어?
형, 알롱지 나 니 쪽으로 간다.
하나 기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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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형 앞, 그냥 앞에, 그냥 바로 앞에, 그냥 오른쪽.
기절 다운.
어떤 말을 하면은 무조건 그 말이 최악의 상황, 최악의 멘트를
아, 내 뒤, 내 뒤.
안돼 안돼 나 힐해야 돼 힐해야 돼.
딸피.
Ping 찍어 ping 찍어. 아 나 나 heal해야 돼 heal해야 돼 나 heal해야 돼.
왼쪽, 왼쪽. 어, 이거 나 죽겠다.
아 heal해야 돼.
아, 창배가 날 죽이려고 이걸 쏜 거야.
정답.
아. 안 죽었고.
뭐하냐.
어디 갔지, 이 새끼.
어, 예, 좋아요.
어디 갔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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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확인.
노란핑. 바위. 왼쪽.
어, 갑자기 달려 들어가는 조이.
아, 나 쏜다. 아.
여기까지만 들어.
궁까지. 아, 역시
얘, 얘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형. 나, 내 쪽에 있던 오른쪽 돌았어요.
시, shield 다 깠다. 레이스 파란 스킨.
컷.
하나 더.
쓰러, 어, 뭐야?
있구나.
내 뒤인데?
쌌어 쌌어. 방어 다 까고 shield.
한 대, 한 대.
붙어.
나 피일. 나, 나 피일이야, 형. 내 바로 앞에.
아니 연막이라 안 보인다고.
붙어.
나 나이스 세르민.
킬잼.
형.
살려보지만 다시 죽는.
잠깐만. 아이템, 아이템 확인 못 하는구나.
살아났다 다시 죽으면은
없을 것 같은데.
주사기 있어.
이모텝.
노텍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미친 새끼야.
이모텝. 이모텝. 이모텝.
하지만 아직 모릅니다.
이모텝.
이 새끼 시체 어디 갔지?
난 일단 살리러 갈게.
이모텝.
자칫 잘못하다 바로
이모텝.
너 시, 너 피 있어?
격을 당하게 된다면
예, 아까 형 죽은 거였어요.
이거 떨굴게. 이거 하나 더 먹어.
아, 알리의
아 습지 가야겠. 습지에 살려야겠구나.
한타에서 그 브라움이 있으면 까다롭잖아요.
이거 뭐야?
브라움을 먼저 잘라낸 것 자체가 너무 좋았어요. 깊숙이 들어왔어요. 브라움이 잘렸는데 이렇게 깊숙이 들어오면 안
이모텝.
어, 브라움이 잘렸는데
Next ring isn't close. Check your map.
들어오는 판단을 한 것 자체가 조금 어, 따먹힐 수밖에 없었죠.
이모텝.
여기 안 털린 것 같다 그래도.
예, 여기서 이제 월드값도 구원을
이모텝. 이모텝.
Healing up. Give me a sec.
이모텝. 이모텝. 아, 아.
알롱지 일단 주사기 네 개 떨궈놓음.
음.
아, 나 갑바가 하나도 없네.
바론까지 엘지는 정말 힘들었는데 희망이 없어요.
여기 안 털렸어 일단 여기.
아. 주사기가 어딨어?
거기 땅바닥에.
어디 땅바닥?
거기 떨어지면 바로 땅바닥에 있을 텐데.
나 여기 떨어졌는데?
비컨 존내 깔아놨는데. 거기.
일단
아, 저 땅으로 빠졌나?
와, 지금 조이딜 미쳤어요. 자, 뭐 날아와요 지금. 뭐 열차 날아옵니다.
주사기 먹었음.
사이온 이거 조이 딜 넣어야 되는데요.
딴 거.
이거 하나 먹어 그래도.
이거 수면도 날리고, 아, 조이 딜 제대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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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있어 여기.
방어구다 방어구 방어구다.
들어갔어요. 아, 이러면 또 이제
땅바닥으로 떨어졌나 보다.
예, 여기서 근데 글쎄요, 아직 여기서 근데 젠지도 못 물러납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아, 조이 지금 미쳤어요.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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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끝났어요. 아, 조이커.
이 집은 누가 털었어?
아, 조이커가 결국에 너무 너무 좋았어요,
양배이가 털고 간 건가?
방어구 하나도 없.
조이커.
방어구 가뜩이도
이러면은
쉴드?
보통짜리여가지고. 아니, shield가 있긴.
셀 셀?
견제도
아, shield cell은
아니,
못하죠.
있으니까 그걸로 먹으면 돼.
아, shield, shield는 있는데, 그게. 뭐지?
아, 조이 한번 받아, 받아주고 있어요.
방어구가 레벨 그지 같은 거여가지고.
어.
자, 여기서도 지금 딜 살짝 들어갔고요.
이모탭 이모탭
사이온이 일단 와서 한타를 열어준 것 자체가 좋았고, 조이가 딜 넣고 수면에
총 못 먹은 사람?
이모 햄록인데 거기 있는 건 뭐임?
딜까지, 어, 풀콤보 조이가 다 들어가서 자크를 따는데 성공했습니다.
아니 그냥 물어본 건데 내 개구리면 내 거 줄라고.
나머지 선수들은 거의 대치만 정조만 했고요.
Gotta heal. Taking a knee.
어, 페이커가 자크 일 대일로 따냈습니다.
No parts 햄록이 간다.
그리고 여기서 그냥 뭉쳐있을 때 들어가서 또
일단 저기 한번 찍어보자. 아, 근데 멀어가지고.
Let's go here.
극딜에 수면까지, 마무리까지.
The ring retracts in one minute.
One minute.
페이커가 거의 이 킬 정도.
One minute.
네, 지금 수면과 방울.
아, 열려있다.
아까 전에 코르키 때는 정말 좀 아까웠는데 수면에 방울까지 전부 들어가면서 지금 이제 더블 스코어, kill 차이 더블 스코어에 오천 골드
여기서 한 마리를 닦는다.
Wingman 줄게.
차이. 이렇게 된다면은 이제 프로들
Wingman이라도 필요한 사람.
나
사이에서는 사실 뒤집히기
저 잉맨 있어요.
알롱지
조금
일단
뒤돌아 그냥.
힘들죠.
여기 위에까지만 보고.
어, 프로 경기에서는 이 정도면은 이제는 쉽게 이제 뒤집혀주지 않죠.
오, Wingman 나옴.
여기 shield 하나.
Body shield here.
오천 골드 차이면
레벨.
Level one.
이제는 어, 프로들은 이제 그렇게 쉽게 오천 골드 차이를 좁혀주질 않기 때문에, 우리 고향 같으면 오천 골드 차이면 오 골드 차이라고 보면 돼요.
경량 뿌림.
아, 돌았나?
그냥 오 골드 차이. 예, 갑자기 막 triple kill 하면서 갑자기 뒤집어지거든요.
이 녀석들.
어? 오천 골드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쇼호 쇼호
Triple kill. 하면서 갑자기 오 골드 정도 차이.
쇼.
<laughs> 갑자기 뒤집어져요. 갑자기 저는
오른쪽.
어?
솔바론 터집니다. 그리고 어?
조각 쪽.
갑자기 야 뭐야 왜 바로 따였어 이러면서.
어, 갑자기 아니, 아무 상관없어요.
이 층 올라온 길 어디야?
예.
여기 윙맨 하나 더.
예, 아무 상관없는데
알롱지 우리 일로 들어간다.
얘네 저 들어간다고?
환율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어, 들어가서 어디로 가게?
저희 고향하고 환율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일로 가게?
아 그러네. 알롱지 창식아,
아, 여기 템, 여기, 여기 파밍 다 했네.
여기서는 거의, 예, 아주 지금 에스케이티가 이제 고향 타워는
아, 올라갈게. 파밍 돼 있네. 먼저, 먼저 가요. 바로 뒤에 붙지.
노란핑 싸웠었어.
바로 먹었기 때문에
저기.
나 힐템 하나도 없어요.
자, mid 타워랑 bottom 타워까지 두 개
나도 힐은 없다.
나 주사기 네 개 있어.
밀어줬고요.
하나씩 하나만 떨궈봐.
자, 이제 또 후반에 조이가 뭐 수면
창식 오면서 하나 주워 먹어.
네.
계속 날리면서 지금
Thank you.
Thank you.
잘 큰 조이가 진짜로 무섭거든요. 잘 큰 조이가 개짜증나요. 뭐 피할 수가 없어. 그냥 탱커를 조금 맞춰서 싸우는 거야 그냥.
나 앞에 보고 있을게.
어. 잘 큰 조이가, 못 큰 조이는 진짜 개쓰레기인데 잘 큰 조이는 진짜로 너무 무섭거든요. 상성 무상성이거든요. 잘 큰 조이는 뭐,
배율 필요하신 분?
나 일단 삼 배 있어.
뭐 정말로 무상성입니다.
사십팔 배 있음.
깜짝이야.
아, 지금은 잘 날렸는데 예, 조금 안 들어갔고요. 어, 뭐 잘 날렸습니다. 못 날린 건 아니고 잘 크면 다 좋지 그 얘기 할 것 같았는데 잘 커도 상성적으로 좀 밀리는 템이 있거든요.
사기 한 개 써야겠다. 뭐였?
왜 이렇게 멀어 계속?
조이는 잘 크면 무서워요.
어?
어?
바로 앞에.
앞에.
야, 바, 바로 앞에.
큰 집, 큰 집, 큰 집.
저기.
큰 집이랑 이랑 싸운다.
저기 저기
천천히 접자.
싸워도 돼?
저기 이 층에 있고 이쪽 왼쪽으로 섰어 쟤네가. 이거 싸움 끝나고 싸움 끝나고 가야 돼.
나 쓰나인데. 오케이.
저기 있다.
I suspect we will find something here.
파이어.
오, 궁도 쓰고 난리 났구만.
야, 이거 뭐 무슨 그 일자
보급 쪽에 하나.
야, 저기서 올 것 같은데.
보급 하나, 보급 언덕에 하나.
포지셔닝이 아주 아주 지금
쟤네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쟤네가.
저기도 있다.
싸워도
저기, 저기 사람. 뒤에, 뒤.
오케이 확인.
W.
돼.
아 근데 저거는 저거는 일단 내가 이쪽 보고 있을게.
쟤네랑 싸우면.
어떻게 오는지.
포지션.
니네 저기 봐.
오케이.
야,
건너오면은 싸움 되는 거잖아 얘네는. 쟤네도 저기서 싸움남 무시하고 일단
하겠지.
브리핑만 들으셈.
어? 뭐야? 제거함.
A welcome surprise. A whole
오, 예. <laughs> 야, 먹으러 가자.
나
이거, 이거, 지금 쟤네, 쟤네 건, 길 건너로 넘어갔어요.
우리의 웃음이 이제 코앞에
파밍하실 분?
이렇게 넘어갔.
바로 다섯 개 먹고
어디 있던 애들이 넘어갔어?
그, 아까 저쪽 건물에 있던 애들, 포털, 포털 타고 넘어갔어요, 방금.
지면은
쉴드.
그 그럴 그러면은 좀 이제 좀 어 그 조금
상식 가서 쉴드 먹고.
개꿀이구만, 이거 완전.
어 거시기요.
힐템, 많- 힐템 좀 많아요?
가쁜 수가 있기 때문에
힐템 여기 내가 뿌릴게.
네.
어 요거 에스케이티가 잡아야 됩니다. 요런 상황 속에서
로날도 뭐야 씨바.
쉴드 뿌려놨다. 역시 로날도 형이다.
이미 지금 녹턴 코인이 떡락한 상황 속에서 이제 에스케이티가 가는 수밖에 없어.
가스 개꿀.
아직 이쪽에는 있어. 얘 물 건너.
아까판이야, 아까판.
아카판.
우리는 이쪽으로 칠게 이제.
예. 쟤네 거, 길, 쟤네 넘어갔어요.
창식이
아, 졸음 들어갔고요.
One minute till ring close.
네.
저, 저쪽 방향 넘어갔거든요.
이거 집 안에 들어가자. 제일 높은 집.
어, 그래가지고 글로 일로 치자고.
조이가 또 무리해서 들어가다가 궁 쓰고 들어왔다가 못 나가는
가스 설치하면 돼.
야, 여기 구급 키트 있는데?
경우 있거든요. 예.
뭐?
이놈들 부자구만.
음, 저도 뭐 조이를 많이 하는 편이지만은 못 나가, <laughs> 궁으로 들어가서 못
아주 그냥 막 버리고 댕기는구만. 어.
먹다가 싸움이 났네.
나가는 경우가 있어서 어, 조이도 이제 살짝살짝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이면 요 안에 이 층부터 이 층 옥상에서 떨어질 수 있다고 여기?
후반으로 갈수록 오히려 수면에
응.
We're close. thirty seconds.
집중해야지 너무 또 방울에 집중하다가 후반에 방울에 집중하다가
떨어진다.
아직 잠깐만. 클 다 안 됐어.
수면에 집중해야 돼요.
오케이, 클 내려갈게.
후반으로 갈수록. 초중반까지 방울에 집중하다가
아, 이거 내가 깨야겠다.
당연한 말을 그럴듯 말씀하시네요.
여기 안에서 좀 보자.
아, 안 당연한 말 마, 말하면 틀렸다고 까잖아. 음.
쪽.
당연한 말만 하네. 안 당연한 말 하잖아.
가스 개꿀.
병신인가 해설이 그것도 모르나? <laughs> 당연한 말 하잖아.
사 분 되면은 아까 물 건너간 애들이 어떻게 떨어진 애 떨어졌다는 거지 걔네는 형식이.
당연한 말만 하네.
예, 넘어갔어요.
어쩌라.
그러면은 뭐 이런 쪽이나
Let's go here.
어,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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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니 해설이 돼가지고 그것도 몰라? 저딴 걸 해설이라고 안 쳐놓으니 해설 바꿉시다!
통신보안 출타의 삼백이 전병입니다.
당연한 말 하면은 당연한 말만 하네.
상병이야.
야놀자 피씨방입니다.
Let's check out this way.
그럴 거면 왜 해설하나?
야놀자 피씨방이야.
어, 존내 빡쳐요 진짜.
잘못했습니다.
예.
한번 뚫었어.
바로 들으란 말이야.
아, 지금 말씀드릴까? 지금 무슨 게임이 배그랑 비슷한 게임인데 좀 다른 게임. 저 오늘 처음 해보는데 재밌어.
어, 이거 그냥 그렇죠. 들어가서 아, 이거 찍어서
예, 그렇습니다.
야,
저기.
진짜 말씀드립니까?
그냥 어, 어, 수면이 걸렸는데 지금 어, 살아나갑니다.
몇 분 오십니까?
피너. 자,
어, 제가 바로 앞자리 두 자리.
어 확인.
에스케이티. 자, 그러면서 일단은 바론을 쳐도 괜찮다면
그래서 승진?
야,
지금 느낌을
예, 배가 아파
이거는 보급 떨어지는 거고 저기
받는 것 같아요. 어차피 한 명 없다.
Enemy over there.
많이 찾고
부르는 어?
오, 가스, 가스, 가스.
우릴 수 있어요. 이거 살짝 에바세바 참칠 수 있어요.
위에, 위에, 위에.
네.
이거 들어가서 뒤쪽에서 아, 지금 서로 하고
위에 있어.
뭐야, 뭐, 가, 가스 왜 터졌어?
있는데 자, 수면 한번 아, 더
위에 애들 있어, 위에 애들 있어. 이거 총으로 쏠 거야, 밑에 걸.
야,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내가 였다가 궁 쓰면은 하늘에만 떨어지지 않을까?
어, 맞네.
맞아, 맞아, 맞아.
맞네, 맞네.
하지 못하게 자크가 막았고
나도, 나도 지금 여기 뿌려?
Signaling an airstrike.
자크
뿌려.
블러드하운드
나도, 나도 뿌려?
뿌려, 뿌려.
사십 사십 존내 맞는다. 하나 다운.
<laughs> 이거, 이거 연기 마시면 안 될 텐데.
끝나자마자 올라간다. 끝나자마자 올라, 올라간다. 아, 연기 먹었다.
아니야, 우리 slow만 되는 거야, slow만.
됐다. 됐다. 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왜 안 올라가죠?
아, 뭐야, 왜 떨어져? 왜 안 올라? 나 왜 못 올라가냐?
개꿀이구만.
바로 먹고
<laughs>
야, 방금 천재였다, 진짜.
이거지.
네, 억제기
진짜 천재였다.
Body shield.
그래서 억제기 하나 밀고.
Body shield 삼 렙.
형 진짜 방금 진- 형 진짜 방금 천재였다.
Devotion.
와.
예.
광통형 강성이다. 아싸.
Devotion.
넥서스 쫓아가야죠.
Devotion. 너무 자자 안정기.
나 히, 힐템 큰 게 없네.
에스케이디의 승리입니다.
어, 떨궈줄게.
어, 있다.
어.
어, 어디 갔지? 어, thank you.
내 먹어.
떨궈줄게, 떨궈줄게.
자, 아, 페이커 선수
어, 뭐야, 황금색인데? 뭐야?
전설, 전설.
아주 뭐 깔끔했고요.
앙 기모티.
아크스타 있는 시체 있냐?
어, 아, 너무 이제 잘했다고 이제 어, 다독여주는
아크스타 내가 여기 하나 뿌렸어.
Thirty seconds. We are close.
칭찬해주는 감독.
자기 좀만 더 먹어야겠다.
아, 이거는 진짜로 야, 이거 스타크래프트부터 이어져 오던 전통 아니냐?
가야 돼 우리 이제.
이거 인사 전통.
아까 이- 아까 어디에 지금 저기 있다 그랬지?
저, 어, 어, 얼티밋 스킨만 쓰고 갈게요. 속진제.
Administering medical aid. We should conduct a search right here.
나도 남는 거, 아, 가야 되네.
Ten seconds remain. The ring is close.
동방예의지국의 문화를 널리 펼치자고.
예차하면 나 연막탄 있으니까 바로 뿌리면 돼.
이거, 이거, 이거. 간다.
둘, 삼.
야, 여기 아니, 짚라인, 짚라인. 창식아 일로와.
아,
아니네, 짚라인 없네 여기.
일단
나 이거, 이거 이 짚라인 탄다?
스타도 나중에 저게 처음에 없다가 나중에 생겼어.
못 들어와, 이놈들.
아, 가스실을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 우리 쪽에.
얘는, 오!
어?
깜짝이야.
저쪽?
저 위쪽 하나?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튼
에스더블유 하나?
근데 스타가 틀딱.
저기, 저기.
Spotted here. Yes.
근데 스타는 근데 그건 있었어.
절로 가야 되네.
우리 옆집에 사람 없겠지?
올라가야 되네.
세 군데?
스타는 프로 경기로 갈수록 보는 것도 존내 화려하고 재밌는 건 있었어.
이거 우리가 먼저 이동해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우리는 공수비 있으니까 궁 최대한 챙, 채우고 움직여야 돼.
스타는 못하는 사람들끼리 하면은 보는 것도 재미없어.
우리 그냥 왼쪽으로 올라가면서 얘, 아,
어, 형, 저기.
왜냐면 스타는 잘하는 사람들끼리 하면
왼쪽에도 있어? 아, 잠깐만.
저기 딱 정확하게 핑 찍은데.
보는 것도 재밌어.
저거 언덕.
진짜 막 우와 와 마린
언덕 먹었어요, 쟤네.
그럼 오른쪽으로
컨트롤, 와 마린 펼치고 막 와 뮤탈 점사하면서 와 하면서 막 어
아, 그러니까 궁을 일단 최대한 채워. 일 분 삼십 초야. 괜찮아.
채우고, 형, 저 언덕, 저, 아씨, 안 돼, 애매하네.
와 일 점 사 하면서 막 와 psionic storm 이러면서 막 그 그런 게 있었는데 못하는 애들끼리 하면 존내 재미없어.
나 궁 육십. 이.
어, 둘이서 성장만 계속 포토캐논 존나 깔고 어, 어, 이 뭐야
애매한 게 쟤네가 한 팀인지 다른 팀인지 몰라요.
지금 그럼 있을만한 데가 여기 집이잖아.
미사일 터렛 존내 깔고.
예, 집이랑 저 언덕이거든요.
근데 이거 롤은 좀 반대야. 잘하면 잘할수록 약간 포토캐논 존내 깔고
상식적으로는 그게 맞는데 쟤네가 같은 팀이면 힘든데.
어, 집인데
미사일 터렛 존내 까는 느낌이야. 약간 반대야 롤은.
주변 일단 움직임은 안 보이고
Ring is in close proximity.
어,
One more minute.
어떻게 어디로 돌 거야? 왼쪽 언덕엔 있다며. 오른쪽으로 갈 거지.
오른쪽으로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니야, 왼쪽에 궁 쓰던가. 궁 써서 밀어내던가.
그런 스타가 그거 하나는 괜찮았다.
언덕 있는.
근데 우리도 들어가야 되잖아.
그게 근데 쨌든가 왼쪽 언덕가도 내려가야 돼요. 쟤네도 저 지, 집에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는 왼쪽으로 가도
그냥 직선으로 들어갈까? 우리 집으로 더 쉴드
네.
어, 오늘
일단 여 앞에, 여 앞에 언덕에 붙을게요.
멀리 깔고.
아직 아직 아직. 궁 팔십, 팔십.
오케이.
좀만 좀만 더.
네.
기다려, 기다려. 이십 초에 출, 이십, 십오 초에 출발해, 십오 초.
천천히 해, 천천히 해야 돼. 십오 초에 출발해도 돼. 십 초에 출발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궁 팔십오. 하진 않겠다.
어, 일단은 어, 롤 튀겨요.
그럼 맨으로 도는 게 가장 빠르네.
그래서 어, 귀향하면은
자, 구십구. 붙었어요. 자, 공, 공원.
근데 궁이 어...
우리 고향, 우리 고향 경기
맨으로 간다고? 정면으로 안 찌르고?
정면으로 가던가.
정면으로 찔러, 정면으로.
정면으로 간다. 정면.
간다.
오케이, 확인. 둘, 삼. 연막 있으니까 애매하면 뿌릴게요.
연막 멀리 뿌려.
애매하게, 애매, 애매하니까 지금 아직 기다려.
그 방제 고향의 맛.
집, 집, 집 바로 그냥 들어갈게.
네.
어, 너 너무 빨라.
여덟 시 여덟 시 고향.
들어왔어. 이 층.
올라, 위에, 위에 확인해야 돼요.
일 층에 입구 다 막아놓음.
아, 확인.
우리 스캔 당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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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쉴드 잘 이용해요.
하나 어딨어? 아니야, 끝났어, 얘네는. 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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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 나 힐 중, 나 힐 중, 나 힐 중, 나 힐 중, 나 힐 중.
계단, 계단.
어, 이거 걔 텔레, 걔 텔레포트 하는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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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여기 올라왔어, 올라왔어, 브라 올라왔어, 브라 올라왔다고!
집안에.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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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아, 나 못 들어간다고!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 들어가. 공, 공수 깔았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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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문 봐줘, 문 봐줘. 나 힐하게. 이 층 문 봐줘, 이 층 문.
끝나자마자 나가볼게. 나이스.
오, 끝났다.
이것은 공습의 힘이다.
<laughs> 개웃기네.
공습과 가스실이 만들어냈다.
애들 왜 아, 안에 없대?
야, 이거 지렸네.
다 밖에 있을라.
얘도 눈치 보고 있었던 거지. 서로 이제 건물 뒤편에 있었고 왼쪽 언덕에 있었던 거.
You are the Apex Champions.
심했다.
<laughs> 데미지 천오백이십.
<laughs> 공트베입니다.